계단 만들기 before. 이렇게 경사면으로 되어 있던 계단을 이렇게 애프터 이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 과정은 이렇습니다. 냇가에서 돌을 많이 주워왔습니다. 그것을 가지고 어제도 만들고 오늘도 만들고 하루하루 계단을 만들어 갔습니다. 옆 비닐하우스 주변을 모두 계단화한 것입니다. 처음엔 거의 불투명하게 보이던 그 모든 것들이 계단으로 되어서 하루에도 몇 번이나 좀 쳐다보면서 했습니다. 말 그대로 창조가 된 것 같습니다. 정말 그 before의 상태는 뭐 막 그 뛰어다녀야 되고 건너다녀야 됐거든요. 돌을 가지고 먼저 세팅도 해보고 돌을 한쪽씩 들쳐가면서 몰탈 반죽을 바르고 그 위에 돌을 올리는 그런 작업이었습니다. 대강 계단을 한 후에는 평형도 맞추고 보강도 했습니다. 층고가 좀 높아져 가지고 결국은 하나의 층계를 반으로 나눠서 아, 왼쪽은 조금 높은 층으로, 오른쪽은 좀 노인이 보행할 수 있는 어, 층으로 만들었습니다. 원래 그 포크레인으로 밀어서 완전 경사졌던 그곳을 비탈면을 계단으로 한 것입니다. 거의 몰탈이 한 삼백 포가 들어갔습니다. 이 정도면 한 칠십 점은 되는 것 같고, 어, 계단을 어, 좀 넓게 만들었다는데 의의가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시골집 계단 만들기였습니다. 계단 만들기 후기였습니다. 준비물은 수평자, 몰탈 삼백 포, 그리고 시멘트 블럭, 일반 벽돌, 냇가에서 주워온 돌, 모든 것을 다 활용해서 이렇게, 어, 옆에 넓이가 일 미터, 이 미터, 이 미터씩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다 합해서 양쪽 계단이 거의 오 미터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계속 조금 조금씩 보강도 해주고 있습니다. 수평이 안 맞는 곳은 다시, 어, 덧, 덧붙이고 다시 또 뭐, 어, 어디서 또 자료를 구해서 다시 만들어 오고 또 이렇게 해서 계단이 완성되었습니다.